지난 15일 가평군수 인수위원회가 업무보고 3일째를 맞아 가평군 6개 부서에 대한 업무보고를 청취하는 등 활발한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박창석, 오구환 공동위원장을 포함한 14명의 인수위원들이 참석했으며 가평군 산림과, 건설과, 환경정책과, 자원순환과, 도시과, 교통과 순으로 주요 업무 보고 및 질의응답을 진행했습니다. 처음으로 산림과 업무보고에서 박창식 위원은 항공방제와 해충 숙주에 대해 질의했습니다.
잣나무 허리노린재라는 그 해충이 가장 중요한 게 겨울철에 숙주를 해요, 숙주. 항공 방제로 저희가 그 방제할 수 있는 효과도 있지만 숙주, 그러니까 개인 농가나 뭐 따뜻한 곳, 하다못해 그 개인 그 산골에 있는 농가의 박스 같은 데서도 숨어가지고 숙주를 하고, 그리고 그 이듬해 따뜻해지면 다시 해충의 본래 역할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숙주 기간 동안에 해충을 박멸할 그런 계획은 없나요?
직무를 맡은 지 얼마 안 된 남궁광 산림과장은 예상과 다르게 철저히 준비해와 이후 질문에 성심껏 답했습니다. 이어서 박영선 건설과장은 인수위원들에게 사유지구 급경사지 동계지역 정비사업, 광역도로망 건설사업, 군도 및 농어촌도로 건설사업 등 주요 업무를 보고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환경정책과 업무보고에서는 김성근 위원이 야생 멧돼지 울타리가 너무 과하게 설치되어 있어 주민들이 불편을 겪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멧돼지 저지선이라고 해서 펜스를 동네마다 다 쳐놨는데 이게 무슨 한시적인 어느 기간이 있는 건지 아니면은 좀 어느 개선책을 좀 마련하고 있는 건지 묻고 싶습니다.
이용복 환경정책과장은 환경부가 현재 울타리 설치 장소에 대해 검토 중에 있어 정확한 답변을 드릴 수 없다 했으며 민원을 제기하면 개선하겠다고 답했습니다. 자원순환과 업무보고에서는 이종기 위원이 행락철 시기에 쓰레기 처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주민과 행락객이 불편을 겪고 있다고 개선 방안을 모색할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이제 행락철이 되면 행락철 쓰레기는 처리가 제때 이루어지지 않아서 사실 주변에 주민들이나 또 행락객들이 많이 불편을 야기하는데 머지않아서 이 행락객들이 더 많이 찾아올 텐데 그런 부분 각별히 신경 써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네, 알겠습니다.
박형규 도시과장은 주요 업무보고로 2040 가평군 기본계획 재수립, 성장관리계획 수립, 도시계획도로 개설사업, 신가평역 주변 개발을 위한 도시계획도로, 대규모 민간사업 추진 등을 보고하며 개발의 적법성 등을 설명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교통과 업무보고에서 유재혁 위원은 불법 운영하는 버스를 단속하지 않으면 공영제로 변경해도 적자 운영이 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시내버스 공영제가 뭐 그 적자인데도 불구하고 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알겠어요.
예.
뭐 그 자가용용 많이 하고 뭐 수요자가 손님이 줄으니까 적자 운영이 되는 거죠. 마트에서 불법 운영하는 버스를 기다리냐고 그 시내버스가 안 타요.
네.
뭐 다 잘 알고 계실 텐데 그 불법 운영에 대한 게 합법을 가장한 뭐 그런 방법으로 하는 것 같은데 그거 어떻게 단속 안 됩니까?
저희가 행락철에 저희가 이제 가평하고 청평역에서 그런 부분을 단속을 매년 하고 있습니다.
예.
금년도에도 할 거고요.
서태원 당선인은 후보 시절 가평군 스마트 7대 과제 및 12대 정책 공약을 발표했으며 이를 실현하기 위해 인수위를 철저히 준비해온 모습이 보여졌습니다. 인수위가 서 당선인 성공과 가평군의 백년대계 초석을 다지기 위한 밑거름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며 활발히 활동을 이어갈 예정임을 밝혔습니다. 브레이크뉴스 김현우 기자입니다.